안녕하세요. 힐링머실의 아놀드.
네, 킬링팻의 고민수입니다.
자, 오늘 날씨 좋은 봄날에 저희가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.
네.
오늘은 제가 항상 기대되는 게 우리 민수쌤의 정말 재밌는 운동 동작 재밌고요. 또 아놀동이 드리는 운동을 또 따라하는 민수쌤을 보면서 야, 남녀 성구별이 잘 안 된다는 걸 느끼고 아마 민수쌤 이기려면 웬만한 남자분들은 힘들 거라는 거 제가 인정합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운동을?
네, 오늘은 제가 등 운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등 운동.
등 운동 중에서도 여러분들 데드리프트라는 동작 많이 아시죠?
알죠?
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동작 데드리프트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스티프 데드리프트라 하여 굉장히 힙 쪽이랑 허리 쪽을 그리고 허벅지 뒷부분까지 아주 효과적인 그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려면 옆에서 보여드리는데 이 동작은 거의 뒤꿈치 발, 무릎을 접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지만 항상 제가 강조하는 98% 익스텐션, 그래서 딱 피면 관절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살짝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저희 데드리프트 동작 내려가겠습니다. 내려가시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일어나시는데 이게 등으로 들어 올리시는 게 아니에요. 동작이 내려가셨다가 힙에 힘을 주시면서 힙의 힘으로 같이 이렇게 올라오시는 겁니다. 손은 제가 약간 쓰면서 손까지 쓰면 등 상부까지 약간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인데요. 이 동작이 천천히 하시면 이제 느끼면서 내려가시고 후 느끼면서 올라오실 때 이 허벅지랑 엉덩이 뒤쪽이 굉장히 자극이 많이 되실 거고요. 그리고 내려가는 게 아주 깊게는 내려가지 않으시더라도 어느 정도 내려가셔야지만 자극을 받으실 수 있겠죠? 네, 호흡과 함께 손을 드실 수도 있고 옆으로 내려오실 수도 있고요. 네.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
우와, 좋은 운동.
네.
저도 이제 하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,
어떤 운동을 보여주실 거죠?
플랭크 동작 중에 여러분, 플랭크가 어떻게 보면 코어 운동이지만 전신 운동도 될 수 있는데, 저는 오늘 선택한 거는 플랭크 동작 중에서 버티기 동작에서 이게 버티기잖아요.
네.
그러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래서 이때 여러분 생각에는 뭐 코어만 된다 생각하지만 기립근도 되고 그 다음에 복부도 되고 되니까 만일에 여기서 쉬워지면
네. <laughs> 네.
전 힘들어요.
네.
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오랫동안 웨이트만 해서 그런지 이런 움직임이 많은 동작을 하면 근육이 따라가지 못해요.
아.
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인정할 거 빨리 인정하는 게 좋아요.
아, 네.
그럼 우리 민수쌤 한번 할 수 있는지 저는 궁금해요.
<laughs> 아, 사실 제가 좀 좋아하는 동작인데요.
예.
그래서 약간 <laughs> 방금 플랭크 하실 때 이렇게 하신 거 맞나요?
잘못 지정했네요, 제가 오늘. <laughs> 예. 예.
아, 네. 이 상태에서 두 번 내려놓고
거기서 hip up을 시키고, 오, 네. 한 발 들어줘 보세요. 오, 잘하시네요.
맞나요?
확실히 저보다는 나아요. 네. 자, 오늘도 기죽고 가는 아놀동이 되겠네요. <laughs> 잘하세요. 와.
네.
우, 그래요. 역시.
너무나 좋은 운동 같습니다, 여러분. 코어에도 좋고 전신에 좋은.
네, 멋진 운동. 자, 그래요.
네.
다음에 봐요.
네.